안녕하십니까. 정말 재밌는 것만 뽑아서 말씀드리려고요. 노예의 길 이 책 전체에 대해서는 본인이 직접 보시길 바라고, 여러분을 가장 갉아먹는 말이 뭐가 있는지 아세요? 바로 보장이라는 말이에요. 보장이라는 말. 그런데 보장은 절대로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보장이 있을 수가 없느냐? 일단 보장이 가능하려면 보장이 구체적으로 뭔지에 대해서 말을 해야 되죠. 그럼 첫 번째는 경제적 자유가 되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보장한다는 게 되는 건데, 그런데 이 경제적 자유를 얼마든지 할 수 있느냐 하면 그렇지 않죠. 경제적 자유가 실제로 있을 수가 없습니다. 경제적 자유는 보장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자유라는 말과 보장이라는 말 두 가지가 전혀 맞을 수가 없는 말인데 마치 가능한 것처럼 선동하고 다니는 사회주의자들에게 사람들이 잘 속죠. 직업을 보장한다, 소득을 보장한다. 그랬던 실험들 다 실패했습니다. 지금 또 북유럽에서 마지막으로 해봤는데 또 안 됐습니다. 왜 또 안 됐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자유라는 게 주어지려면요, 소득이 모든 사람이 같을 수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은 것만 만들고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은 것만 소비하나요? 그것부터가 안 되는 거예요. 선택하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배급소의 줄이 길게 서겠죠. 그래서 사람들이 기다리기는 하지만 물건은 영원히 나오지 않는 상태가 되겠죠. 같은 수준의 소득을 모든 사람에게 보장을 하려면 같은 물건을 만들어서 같은 물건만 소비를 시켜야 되는 건데, 그렇게 되다 보면 이윤도 다 일정해야 되겠지만 이윤이 과연 일정할까요? 기본적으로 부가가치를 만들어 보신 분들은 어떤 물건을 계속해서 똑같이 만들어낼 때마다 원가가 절대 같지 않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어떤 식으로 같지가 않느냐? 원자재를 조달하는 단가가 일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억지로 일정한 가격으로 원자재를 공급을 받다가 결국에는 뒤통수로 항상 맞죠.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공급자가 불리해지면 공급을 거절합니다. 그 가격에는 더 이상 안 한다고. 위약금 낼 테니까 저기 가세요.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렇게 되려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어떤 사람들한테는 직업 선택의 자유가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경제적 자유가 주어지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소득이 보장되고, 이런 것들이 동시에 일어나면 어떤 게 일어나느냐? 반드시 누군가에게서 소득을 보장하기 위해서 강탈해 와야 되는 것들이 나옵니다. 그러면 한 사람의 자유가 지켜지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자유가 희생돼야 되다. 한 사람의 자유가 지켜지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자유가 희생되어야만 실현이 가능한 것들입니다. 실제로 일정한 소득이 보장되는 사회가 있습니다. 전 세계 어느 나라에나 다 있습니다. 군대죠. 군대는 일정한 수준의 보상이 보장이 됩니다. 계급별로, 호봉별로 전부 다 정해진 급여를 받죠. 그런데 그 조직의 특징을 보세요. 군대 조직의 특징을 보면 입대할 수 있는 연령이 있고 일정한 나이까지 승진을 못하면, 승급이 안 되면 제대를 시킵니다. 그래서 군대 체제는 유지가 되는 겁니다. 군대와 같은 소득 보장은 그래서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낙하산을 메고 뛰어내리면 얼마, 그리고 위험한 지역에서 몇 시간 동안 근무를 서면 위험수당이 얼마, 생명수당이 얼마, 이런 식으로 다 주어질 수가 있는 건데, 이게 일정한 시간, 일정한 사람들에게는 주어질 수 있지만 모든 사람에겐 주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군대는 그 사회에 적당하게 역할을 하지 못한 사람이 나타나면 제대를 시키면 됩니다. 그런데 사회는 그렇지 않아요. 사회는 사회에서 어떤 사람이 제 역할을 못한다고 해서 강제로 죽일 수 있습니까? 안 되죠. 타당한 절차가 없고 적절한 입법이 없고 적절한 사법이 없고 적절한 집행이 없으면 어떤 사람을 죽일 수가 없어요. 이게 바로 군대하고 사회의 큰 차이점이죠. 그래서 군대식으로 모든 사람에게 정해진 소득을 보장을 한다는 건 사회에선 불가능한 겁니다. 생산을 못하는 사람을 제거할 방법이 없기 때문이죠. 어떤 훌륭한 고결한 사상가가 나와서 실제로 이거를 했었는데 그게 바로 사회주의와 공산주의입니다. 역사상 가장 많은 사람들을 죽인 사회주의와 공산주의 사상가 누굽니까? 마오쩌둥 아닌가요? 가장 많은 사람을 죽였습니다. 이 사람들이 보기에는 사회가 유지되지 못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그저 처형을 해도 그만인 겁니다. 1억 명의 사람이 죽는다는 거 그냥 통계상에서 1억 명이 줄어드는 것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다 죽일 수 있죠. 그 이외에 어떤 사회에서 또 한 게 있나요? 또 나치가 있네요. 유대인들이 사회에서 다른 사람들의 소득을 강탈해 가니까 고리대금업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의 보장되어야 할 소득을 이자라는 형태로 강탈을 해가기 때문에 유대인들을 다 죽였잖아요. 그죠? 홀로코스트를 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계획에 대해서 내세웁니다. 사회주의자들은 계획을 아주 내세워요. 어떤 사회에서 누군가에게 보장을 주기 위해서. 보면은 여러분 히틀러 나치의 연설에 보면은 히틀러가 이런 말을 하죠. 모든 것은 다 계획되어야 한다. 모든 것은 다 계획되어야 하고 우리 게르만 민족의 어떤 이런 특질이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그러면서 자꾸 개인들에게 자유를 포기하게 하고 히틀러 총통에 대한 절대 복종을 요구합니다. 초대형 연설을 통해서. 이게 바로 사회주의의 특징입니다. 계획을 굉장히 강조한다는 거. 군대 이외 사회에서는 실현이 불가능한 것이 직업의 보장과 소득의 보장인데 마치 군대 이외의 사회에서도 되는 것처럼 선전을 해서 사람들한테 지지를 받은 다음에 선거가 끝나고 완벽한 지지와 권력의 핵심이 자기 손으로 딱 들어오면 언제 그러냐는 듯 바로 사람들에게 군대식 체제를 강요하기 시작하죠. 소득과 지위와 자유를 보장할 테니. 세 가지는 절대로 동시에 공존할 수가 없는 것인데 마치 공존할 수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이런 거죠. 차가운 것도 싫고 뜨거운 것도 싫다고 하면 뜨뜻한 거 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항상 답이 될까요? 여러분 뜨뜻한 차 마시고 싶어요? 뜨끈한 국밥이 아니에요. 뜨뜻한 차만 계속 먹으면서 살 수는 없잖아요. 그죠? 밥도 먹어야 되고 빵도 먹어야 되고 고기도 먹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양배추도 먹어야 되고 샐러드도 먹어야 되고. 그런데 계속해서 뜨뜻한 차만 주는 거야.
그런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보장이라는 거는요, 어떤 사람에게 보장을 한다는 것은 보장받지 못한 모든 사람들에게 비보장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장을 받는 사람들이 특권층으로 자리 잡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버지 세대가 특별한 공을 세웠다라든가 아니면은 어떠한 이유로 그 사람들에게만 자식들한테는 대학 갈 때 유리하게 해주겠다든가 취업할 때 유리하게 해주겠다는 거는, 이걸 뒤집으면 아버지 세대에 국가에 공을 세우지 못한 사람들은 모두 대학을 갈 기회를 박탈시키고 취직을 제대로 할 기회, 사람들이 가고 싶어하는 대기업이나 공무원으로서 취직할 기회를 박탈시킨다는 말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장이라는 것은 신중해야 되는데 보장을 남발합니다. 특정 가격 또는 임금 이런 것들이 보장이라는 만큼 많은 해를 끼치는 건 결과적으로 없는 겁니다. 정확한 계약에 따라서 어떤 행동을 했을 때 그것을 실현할 수 있게 해주겠다, 이런 기회를 주겠다, 자유를 주겠다, 이게 맞는 거지, 정확한 금액을 딱 정해놓고 여기에 맞춰주겠다라고 하는 보장은요, 그거는 모든 사회에다가 적용할 수는 없는 거예요. 더 우월하고, 그러니까 경제학적으로 말하면 구성의 오류인데 일부에는 옳지만 전체에는 옳지 못한 겁니다. 일부 사람들에게만 옳고 전체에는 옳지 못한 거죠. 결국에는 성립이 불가능한 보장을 하기 위해서 어떤 행동을 취하게 되느냐, 시장을 무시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딘가에서 뺏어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세금을 부과하고 또는 토지를 수용하고, 좀 있으면 여러분 집도 그렇게 수용될지 모르겠네요. 그런 방향으로 가면서 자신들이 다른 개인이 가지고 있는 자유와 다른 개인이 가지고 있는 권리를 박탈시키는 특권이라도 있는 것처럼 군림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누가 생산을 하겠습니까? 열심히 노력해도 내 입으로 안 들어오는데 농사를 왜 짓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특권을 가진 사람들이 증가하면 이제 사람들이 어떤 상태가 되느냐? 특권을 가지지 못하면 자기가 최하층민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돼서 모든 사람들이 특권을 가지기 위한 교육만을 받고 특권을 가지기 위한 훈련들만 하고 특권을 가지기 위한 직업들만 가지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소는 누가 키우냐는 말이 되는 건데, 그래서 결과적으로 사회주의 국가들 다 같이 망했습니다. 그걸 완전히 포기하고 자유로운 시장을 존중하는 나라 중에서 자유로운 시장을 존중하는 척했다가 결국에는 다시 망하고 있는 나라가 대표적으로 중국이고, 현실적으로 자본주의를 제대로 받아들여서 지금 잘 되고 있죠. 대표적으로 베트남입니다. 다들 베트남 가고 싶어 하죠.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어린 시절부터 이렇게 세뇌를 받는 겁니다. 어렸을 때부터 계속해서 보장된 봉급을 받는 지위가 더 비이기적이고 이에 집착하지 않는 것이라고 계속해서 세뇌를 시키는 겁니다. 부모들이 그렇게 세뇌를 시키는 거예요. 학교가 그렇게 세뇌를 시키는 겁니다. 예, 물론 성공한 부모님들은 이런 거 안 해요. 자유가 훨씬 더 값어치 있는 것을 알기 때문에 저 나중에는 그 자식에게 자유를 박탈하고 정해진 봉급대로 받는 것이 인생 최고의 목표인 것처럼 가르쳐서 또 이제 또 그런 환상 속에서 계속해서 어렸을 때부터 정해진 봉급이 정해진 날짜에 딱딱 입금되는 게 좋다고 믿고 자란 사람들이 커서 보니까 자기 연봉이 1억 언저리가 되는데 1억 언저리짜리 연봉 가지고는 제대로 된 자기가 살고 싶은 동네에 집 한 채 못 산다는 것을 알고 다 같이 선거 때만 되면 사회주의나 공산주의에 가까운 주장을 하는 후보들한테 계속해서 투표를 하게 되는 겁니다. 뭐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또 누군가를 보장하기 위해서 가장 뺏기 쉬운 유리지갑 봉급생활자를 또 터는 겁니다. 자신들의 소득 보장을 해줄 거라고 믿었던 사회주의자 또는 공산주의자 후보에게 투표를 하면 할수록 결국 시장주의적인 여러분의 봉급은 계속 줄어들게 되고 다 원천징수당해서 점점 더 자유가 박탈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그런 노예스러운 정신을 부모님한테 계속해서 세뇌를 당하고 살은 사람이 그 세뇌에 대해서 저항하거나 그 세뇌를 벗어나지 못하고 계속해서 그 세뇌 당한 대로 계속해서 사회주의자나 공산주의자적인 발상, 그러니까 정해진 소득, 정해진 직업, 정해진 봉급, 그리고 정해진 집안, 정해진 집, 정해진 차, 다들 똑같은 것만 원하더라고. 그렇게 하면서 노예스러운 정신 상태가 계속 지속이 되기 때문에 아무리 큰 돈을 벌어도 또 노예가 되더라고요. 그런 사람들의 문제는 인생에서 돈이 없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정신이 가난한 게 문제인 거예요. 앞으로도 자유인이 되고 싶으신 분은 제 채널을 구독하시면 됩니다. 계속해서 노예가 되고 싶으신 분들은 죄송하지만 제가 도움드릴 게 없네요. 자유인이 되고 싶은 사람들만 제 채널을 구독하세요. 그리고 좋아요 버튼을 누르시고요. 노예가 되고 싶으신 분, 정신이 가난한 채로 계속해서 있고 싶으신 분들은 싫어요 버튼과 좌표 찍기를 꼭 해주세요. 본인들 어차피 친구도 없어 보이는데요. 없는 친구들한테 한번 홍보 좀 해보세요. 예. 노예가 되고 싶은 사람은요.